삼 개월 전 검사에서는 아무 문제 없다던 혈당. 그런데 이번 당화혈색소 수치를 보고 의사 선생님이 살짝 미간을 찌푸렸다면요. 밥도 반 공기로 줄였고 매일 만보 걷기도 지켜왔는데 왜 수치는 그대로일까요? 이럴 때 속으로 내가 뭘 더 잘못했나 자책하시는 분들 계시죠? 저도 그런 분들을 수도 없이 만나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여쭤봐요. 혹시 요즘 자주 피곤하시진 않으셨어요? 식사 후에 졸음이 쏟아진다거나 아무 이유 없이 짜증이 늘었다거나 그러면 대부분 고개를 끄덕이십니다. 몸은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거예요. 단지 우리가 그 소리를 듣지 못했을 뿐이죠. 혈당은 숫자가 아닙니다. 몸이 내는 말이에요. 그리고 당화혈색소는 그 중에서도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정확한 기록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조용한 수치를 바꿔내기 위해 어떻게 먹고, 어떻게 자고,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지 저 박은서가 어머님께 말씀드리듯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단 하루만 잘해도 괜찮아요. 하지만 그 하루를 포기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혹시 지금 왜 안 내려가지? 예, 고민 중이시라면 오늘 이 이야기가 꼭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얼마 전 전주에 사시는 칠십 대 여성분을 상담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정말 모범적인 생활을 하고 계셨어요. 매일 정해진 시간에 식사하고 하루도 빠짐없이 걷기 운동도 하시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당화혈색소 수치가 육, 구에서 칠, 이로 오히려 올라갔다는 거예요. 처음엔 본인도 믿기지 않으셨대요. 분명히 열심히 했는데 왜 더 나빠졌죠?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문득 제 어머니가 떠올랐습니다. 어머니도 예전엔 좋다는 것만 골라서 챙겨 드셨거든요. 현미밥, 보리차, 채소 위주 식단. 그런데 자주 더부룩하시고 기운이 없다고 하셨어요. 그때 제가 깨달았죠. 개의 온강식이라는 것도 결국 내 몸에 맞아야 진짜 건강식이구나. 혈당은 노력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내 몸이 받아들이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걸 해도 결과는 달라지지 않아요. 저는 고려대학교 안암병원 노인정신건강센터에서 이십오 년째 노인분들을 진료하고 있는 박은서입니다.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늘 느낍니다. 몸보다 마음이 먼저 지치고 수치보다 감정이 먼저 흔들릴 때가 많다는 걸요. 그래서 저는 숫자보다 생활을 봅니다. 밥을 어떻게 먹는지, 어느 시간에 자는지, 그리고 자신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요. 혈당이 괜찮다 해도 당화혈색소는 속을 들여다봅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안에서 조용히 진행되고 있는 당뇨의 흔적을요. 그리고 그 흔적을 바꾸는 건 약이 아니라 습관을 바꾸는 용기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 작은 용기를 도와드릴게요. 어렵지 않게 천천히 함께해요. 선생님, 저 이제 밥 거의 안 먹어요. 반 공기도 많아서 두세 숟갈만 먹고 있어요. 그런데요, 그렇게 식단을 바꾸고 나서 몸이 더 무겁고 혈당도 내려가지 않았다는 분들이 계세요. 왜 그럴까요? 저도 예전에는 탄수화물 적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혈당 조절하려면 무조건 줄여야 한다고 믿었죠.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도 흰쌀밥은 피하고 채소와 단백질 위주로 드시라고 했어요. 하지만 몇 달 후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어요. 희한하게도 밥을 줄였는데 더 피곤해. 손이 자꾸 떨리고 집중도 안 돼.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무작정 줄인다고 좋은 게 아니구나. 문제는 우리가 탄수화물을 하나로 본다는 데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종류에 따라 몸에 주는 반응이 전혀 다릅니다. 빵, 면, 과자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먹자마자 급속도로 흡수되며 혈당을 폭발적으로 올려요. 반면 통곡물이나 채소에 있는 복합 탄수화물은 천천히 소화되고 서서히 흡수되기 때문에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어요. 밥을 줄이는 게 핵심이 아니라 어떤 탄수화물을 먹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저는 이걸 마라톤과 단거리 달리기로 설명드려요. 정제 탄수화물은 전속력으로 달려가서 금방 지치고 혈당을 폭등시켜요. 반면 복합 탄수화물은 일정한 속도로 오래 달려서 몸을 편하게 해줍니다. 그러니 적게 먹는 것보다 제대로 먹는 것을 시작해보세요. 몸은 아주 정직해서요. 좋아하는 걸 먹으면 반드시 반응을 보여줍니다. 이젠 건강하게 먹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당뇨 진단을 받고 나면 이렇게 결심하세요. 현미밥, 보리밥, 각종 채소, 견과류, 몸에 좋다는 음식들로 식탁을 꽉 채우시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이상한 일이 생깁니다. 분명히 열심히 실천하고 있는데도 수치가 오히려 더 올라가요. 속은 더부룩하고 화장실도 자주 가고 전보다 더 피곤하다는 말씀도 하세요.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바로 내 몸에 맞지 않는 건강식 때문입니다. 건강식은 누구에게나 좋을 것 같지만 사실은 사람마다 소화 능력, 장 상태, 체질이 다 달라요. 예를 들어 현미나 보리처럼 식이섬유가 많은 곡물은 장이 예민하신 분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회원 한 분은 건강을 위해 열심히 채식을 하셨는데 며칠만 지나면 속이 늘 불편하고 기운이 없으셨어요. 혈당도 자꾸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식후 혈당 체크하기예요. 같은 음식이라도 누구에게는 약이 되고 누구에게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항상 몸이 알고 있어요. 요즘은 팔에 부착만 해도 자동으로 수치를 기록해주는 기기들이 있어요. 그걸 통해 내가 어떤 음식에 예민한지, 어떤 조합이 나에게 맞는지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좋은 음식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좋아하는 음식을 찾는 게 진짜 혈당 관리를 위한 첫걸음입니다. 식단도 조절하고 잠도 충분히 자는데 왜 당화혈색소가 그대로죠? 이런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그럴 때 저는 조심스럽게 한 가지를 더 여쭤봐요. 혹시 요즘 스트레스 많이 받지 않으세요? 운동은 어떤 방식으로 하고 계세요? 대부분의 경우 하루 종일 움직임 없이 앉아 계시거나 운동을 하더라도 팔만 쓰는 가벼운 동작만 반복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엔 늘 긴장이 가득하죠. 당화혈색소는 단순한 하루 이틀의 식단이나 수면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몸 전체의 생활 리듬이 바뀌어야 바뀌는 수치예요. 스트레스는 혈당을 올리는 대표적인 원인이에요. 몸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해서 혈당을 떨어뜨리는 인슐린의 작용을 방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근육을 제대로 쓰지 않으면 혈당이 몸 밖으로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특히 하체 근육, 허벅지나 엉덩이 같은 큰 근육을 쓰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어머님들께 자주 이렇게 말씀드려요. 밥을 바꾸셨다면 이제 다리를 바꿔보세요. 매일 십 분이라도 하체를 자극하는 움직임을 만들어주면 몸이 금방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혈당 관리는 결국 몸 전체의 리듬과 마음의 긴장을 함께 바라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당화혈색소를 낮추기 위한 첫 번째 습관은 바로 탄수화물 다시 보기입니다. 아예 안 먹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이 좋아하는 탄수화물을 찾아주는 거예요. 그 기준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소화가 천천히 되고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것, 바로 복합 탄수화물이죠. 예를 들어 드릴게요. 흰쌀밥보다는 귀리밥, 밀가루면보다는 메밀국수, 과자보다는 삶은 고구마가 훨씬 더 부드럽고 안정적인 혈당 곡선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저는 파로쌀을 추천드립니다. 요즘 당뇨 관리에 관심 있는 분들 사이에서 많이 찾는 곡물인데요. 당지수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배도 부르고 장도 편안하게 해줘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평소 밥 지을 때 파로쌀을 섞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생각보다 고소하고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몸은 아주 정직해서요. 좋은 것을 넣으면 반드시 좋은 반응을 보여줍니다. 줄이는 것보다 바꾸는 것에서부터 시작해보세요. 복잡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가장 부드러운 변화가 제일 오래 갑니다. 당화혈색소를 낮추기 위한 두 번째 습관은 음식에 대한 내 몸의 반응을 직접 확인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건강식만 먹었는데 왜 수치가 올라요? 남들은 괜찮다던 음식인데 왜 저만 그래요? 그건요, 음식이 나쁜 게 아니라 내 몸에 안 맞는 것일 수 있어요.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식후 혈당 반응을 직접 체크하는 습관입니다. 요즘은 피를 뽑지 않고도 팔에 부착만 하면 자동으로 수치를 기록해주는 기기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확 올라가면 그건 내 몸과 맞지 않는다는 뜻이고, 천천히 올라가서 안정적으로 유지되면 그건 내 몸에 잘 맞는 음식이에요. 저희 회원 한 분은 라면을 드셨는데 혈당이 거의 변하지 않았어요. 원래는 피해야 할 음식이지만 그분에겐 괜찮았던 거죠. 중요한 건 좋다, 나쁘다가 아닙니다. 나한테 맞는가예요. 몸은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우리는 그냥 확인해 보면 됩니다. 그래야 진짜 나에게 맞는 식단이 시작됩니다. 당화혈색소를 낮추는 세 번째 습관은 근육을 제대로 사용하는 운동을 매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허벅지, 엉덩이, 종아리처럼 몸에서 가장 큰 근육들이 모여있는 하체예요. 왜 하체일까요? 포도당은 근육이 가장 많이 소비하는 에너지원이에요. 하체 근육을 쓰면 혈당을 몸 밖으로 끌어내는 능력이 강력해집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팔 운동, 상체 스트레칭에만 집중하세요. 몸은 움직였지만 정작 혈당은 그대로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에이피 뒤꿈치 들기 운동을 추천드려요. 벽에 기대서 무릎을 살짝 굽히고 뒤꿈치는 바닥에 붙인 채 앞꿈치만 천천히 들어 올려보세요. 딱 열 번만 반복해도 종아리와 허벅지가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운동은 장소도 필요 없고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혈당을 낮추는 데는 놀라울 만큼 강력한 자극이 됩니다. 하루 한 번, 딱 삼 분만 내 다리에 집중해 보세요. 몸이 진짜 원하는 움직임은 사실 아주 단순합니다. 칠십이 세 김정희 원호임의 김정희 어머님은 당화혈색소 수치가 칠, 오까지 올라간 상태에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식단도 조절하고 운동도 하셨는데 이상하게 잘 안 내려가요 하시며 걱정이 많으셨어요. 제가 상담을 하면서 느낀 건 어머님이 너무 열심히 하셨다는 거예요. 현미밥만 드시고 매일 새벽마다 공원 한 바퀴씩 걸으시고 밤마다 유튜브 보면서 스트레칭까지 하셨더라고요. 그런데도 계속 피곤하시고 아침에 일어나면 손끝이 저리고 잠도 자주 깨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내 몸에 맞는 방식으로 바꿔보자고 제안드렸습니다. 현미 대신 소화 잘 되는 오트밀로 바꾸고 운동은 하체 중심으로 줄이고 밤에는 블루라이트 대신 잔잔한 음악만 틀어놓도록 했어요. 그렇게 삼 주쯤 지났을 때 어머님께서 웃으며 전화 주셨어요. 선생님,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도 덜 피곤하고 밤에 잠도 푹 자요. 그리고 삼 개월 후 재검사에서 당화혈색소 수치가 육, 삼으로 떨어졌습니다. 김정희 어머님은 특별한 분이 아닙니다. 단지 내 몸에 귀 기울이는 용기를 내신 분이에요. 그리고 그 용기가 몸을 바꿨습니다. 당화혈색소를 바꾸는 건 결국 나를 돌보는 방식의 변화입니다. 당화혈색소는 단순히 최근 혈당 평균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사실 이 수치는 우리 몸의 생활 리듬, 스트레스 상태, 수면 패턴까지 모두 반영된 결과예요. 쉽게 설명드릴게요. 혈액 속 포도당은 헌혈처럼 잠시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적혈구와 결합해서 일정 기간 흔적을 남깁니다. 그 흔적을 기록한 것이 바로 당화혈색소예요. 그래서 공복 혈당이나 식후 혈당은 괜찮아도 당화혈색소는 높을 수 있습니다. 눈에 띄지 않게 천천히, 그러나 계속해서 혈당이 올라 있었던 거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수면 부족이나 만성 스트레스가 혈당 수치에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은 위급 상황이라고 판단해서 에너지원인 포도당을 혈액에 계속 풀어놓습니다. 그리고 그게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결국 혈당을 떨어뜨리기 어렵게 만듭니다. 수면 역시 마찬가지예요. 밤에 제대로 쉬지 못하면 호르몬 균형이 깨지고 혈당 조절 기능도 흐트러지게 됩니다. 결국 당화혈색소는 내가 지난 이, 삼 개월을 어떻게 살았는가를 보여주는 가장 솔직한 기록장입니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결과가 아니라 삶을 바꿔야 합니다. 혹시 요즘 나는 왜 안 되는 걸까? 열심히 해도 수치가 안 내려가네. 그렇게 혼자 속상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 마음 저도 잘 압니다. 저 역시 환자분들 상담하다 보면 눈물 참느라 조용히 고개 돌릴 때가 많거든요. 당화혈색소는요, 단 하루 잘했다고 낮아지지도 않고 하루를 망쳤다고 무너지지도 않습니다. 그저 조용히 내가 꾸준히 살아낸 날들을 기억해 줄 뿐이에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혈당을 위한 진짜 습관은 억지로가 아니라 내 몸을 이해해 주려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괜찮습니다. 조금 느려도 괜찮고 가끔 쉬어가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계속 살아보려는 마음이에요. 이 영상이 지금 그 마음을 안고 있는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하나만 남겨주세요. 아, 아직 여기 계시는구나. 저도 그렇게 알 수 있도록요.